안녕하세요. 신도림 근본한의원 원장 이상진입니다. 근본한의원은 병의 원인을 찾아 몸의 근본을 다스린다는 뜻을 담아 만든 이름입니다. 오늘은 한의원으로 가장 많이 찾아주시는 질환 중에 한 가지인 발목 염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흔히 발목을 삐끗하거나 접질렸다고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근육이 아닌 인대 손상이 발생한 바로 그런 상태입니다. 발목은 우리 몸의 체중을 지지하고 있고 점프를 하거나 갑작스럽게 뛰는 순간적인 동작 등에서는 체중의 몇 배를 견뎌야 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운동 중에도 자주 다치게 되는 부위입니다. 특히나 배드민턴이나 축구처럼 지속적인 충격이 가해지는 운동량이 많은 경우에는 인대파열로 인한 수술이 필요할 정도로 크게 심하게 다치게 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게 됩니다. 근육처럼 혈관이 많이 있고 휴식을 통해서 염증 물질이 잘 처리가 될 수 있는 조직이 그런 조직이 아닌 섬유성 조직이기 때문에 다치거나 손상이 발생이 되었을 때에는 제대로 치료를 받지 않게 되면 만성적으로 약해진 상태에서 2차, 3차에 걸친 손상까지 발생할 수 있고요. 심하게 파열된 경우에는 인대 봉합술과 같은 수술 치료가 필요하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섬유의 파열이 아닌 인대가 약하게 손상이 되거나 인대 주변의 염증 상태만 있게 되는 1단계의 경우에는 얼음찜질과 휴식 등을 통해서 쉬면서 좋아지게 되는 경우가 많다고 얘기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부분적인 인대 파열이 진행된 2단계부터 치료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3단계 손상은 인대의 완전 파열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수술적인 치료가 반드시 필요한 경우라고 해서 보통 이렇게 발목 염좌를 3단계 정도로 구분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통계적으로는 외번으로 이렇게 발목이 꺾이면서 바깥쪽으로 꺾이면서 발생하게 되는 염좌의 빈도가 많다고 합니다. 그러나 1단계 손상인 경우라고 하더라도 미세한 인대 조직 손상이 발생이 되어 있고 염증으로 인해 인대 주변 조직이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 2차적인 손상이 발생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해당 부위에 침습적인 치료가 초기부터 필요합니다.
겉부분에서 물리치료만 하고 반깁스로 고정만 하는 것이 아니라 침치료와 약침치료, 부항치료와 같이 해당 부위의 염증 상태와 인대 손상 자체를 치료할 수가 있는 침습적인 치료가 적어도 1주에서 2주 정도는 필요하게 되는 거고요. 또한 부분적으로 인대가 파열된 2단계 손상의 경우에도 만성적으로 인대가 약해지지 않도록 손상된 인대가 잘 재생이 되고 치료가 되도록 초기부터 회복 속도를 높이기 위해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한의학적인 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치료 기간도 3주에서 4주 정도는 잡고 충분하게 휴식을 취해줘야 되고요. 3단계 손상의 경우에는 보통 인대 봉합술과 같은 수술을 받고 오는 경우가 많고 이렇게 자주 있는 흔한 경우는 아니겠지만 수술 이후에 발목의 운동성을 회복하고 안정화될 수 있도록 마찬가지로 침치료나 약침치료 등의 한의학적인 치료 방법이 효과적입니다. 과격한 운동뿐만 아니라 급작스럽게 체중이 늘거나 비만인 상태에서 운동을 하게 되는 경우에도 발목 염좌가 발생하기가 쉽습니다. 때로는 비만이 디스크나 무릎 관절염 또는 오늘 얘기하는 발목 염좌 등의 관절 질환의 원인이 되는 경우도 있어서 경우에 따라서는 체중을 줄여주는 것이 치료에 필요하게 되는 경우도 있겠는데요. 그럴 때에도 마찬가지 한방 다이어트의 치료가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신도림 근본한의원 원장 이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